아, 오늘은 용언에서 어미의 역할에 대해서 볼 겁니다. 어, 제 용언의 특징을 먼저 봤었죠. 그 주로 체언의 서술의 역할을 한다. 주어의 서술의 역할, 그러니까 서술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것 하나하고, 그 다음에 어, 활용된다. 활용되니까 어간과 어미로 나뉘어지고 어미가 고어원으로 활용된다는 것. 그 다음에 부사의 어, 수식을 받는다. 주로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까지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어미의 위치, 그래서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에 대해서 봤습니다. 오늘은 어미의 역할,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어미의 역할을 보겠습니다. 자, 어미의 역할인데, 어, 역할이라고 할 수도 있고 기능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자, 이것은 세 가지로 어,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자, 종결형 어미를 우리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 종결형 어미를 알아야겠죠. 자, 첫 번째는 종결형 어미로서의 기능을 합니다. 자, 말을 맺어주거나 문장을 맺어줄 때 우리는 종결시킨다고 하지. 자, 뭔가를 일을 끝낼 때 종결시킨다고 하는데, 자, 역시 그러니까 말이나 문장을 맺어줄 때 우리는 종결형 어미라고 합니다. 자, 요거 어, 굉장히 우리가 꼭 외워야 되는 것들이니까 잘 기억하고 어, 어제처럼 각자 필기를 한 다음에 선생님 개인톡으로 숙제를 제출해야 돼. 오늘 지금 스물한 명, 지금 시간이 네 시 오 분인데 스물한 명밖에 제출하지 않았어. 그러면 나머지 스물두 명은 지금 제출하지 않았다는 소리야. 자, 오늘까지 어제 수업한 거, 강의한 거 노트 필기해서 개인톡으로 선생님한테 보내야 돼. 자, 안 보내면은 이제 숙제가 두 배, 세 배 이 정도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다섯 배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는 것을 어, 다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제 벌점까지 쌓이게 되고 어, 그렇게 되니까 오늘 중으로 어제 숙제한 거 다 보내도록. 스물한 명 보냈습니다. 자, 명단은 발, 발표하지 않겠는데 어, 스물두 명이 아직 보내지 않았다는 소리고, 거기에서 김호수 빠지면은 스물한 명이 역시 보내지 않았다는 소리가 될 거야. 자, 오늘은 수업을 이십오 분, 어제 이십오 분 했는데 오늘 좀 더 짧게 할 거야. 자, 종결형 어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첫 번째로 평서형 어미가 있어. 자, 평서형이라고 하는 것은 평범하게 서술하여서 끝낸다는 소리야. 평범한 서술이야. 애사스러운 자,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가 또는 평범하게 서술에서 끝내는 형태, 이것이 평서형이야. 자, 우리가 어제 했던 동사 달리다와 형용사 예쁘다를 놓고 말하면은, 자, 요 달리다와 예쁘다가 평서형이야. 평서형 어미가 될 거야. 평서형 종결형 어미야. 자, 또는 달리 뭐뭐 예를 들면 달리었어, 예쁘네, 아, 달리네, 예쁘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뭐뭐 하였네, 뭐뭐 하였어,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자, 예쁘네, 예뻐, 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맺어줄 수 있겠지. 어? 그녀는 얼굴이 예뻐. 저 꽃은 얼굴이 예쁘네. 자, 저 꽃은 예쁘네. 저 소녀는 얼굴이 예쁘네. 어, 저 아이가 달려가네. 이런 식으로 끝내주는 것. 이게 평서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의문형이 있겠지. 의문형. 어, 저 아이가 지금 달리고 있어? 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 역시 이건데 우리가 의문에서 배웠듯이 소리의 고저 장단으로서 그 뜻이 달라진다고 그랬지. 자, 그러니까 이 의문형일 경우에는 이렇게 돼서 어, 그, 그 아이가 달리고 있어? 하고 뒤를 올려주면은 이게 의문형 종결형 어미가 되겠지. 또는 달리고 있냐? 요게 지금 주로 쓰여지는 의문형 종결형 어미겠지. 자, 그 아이가 예뻐? 하고 물어보는 수가 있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뒤를 올려주면은 어, 의문형이 되겠고, 그 여자는 예쁘냐, 그 남자는 예쁘냐, 그 꽃은 예쁘냐 하는 식으로 물어보는 게 일반적인 의문형 종결형 어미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감탄형이 있어. 감탄형. 감탄형은 주로 뭐뭐 하였구나로 끝나. 자, 어, 아, 저 아이가 굉장히 달리기를 달, 빨리 달리는구나. 빨리 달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아, 그 여자 굉장히 예쁘구나. 그 사람 굉장히 예쁘구나. 이런 식으로 하는 것. 또는 고전에서는 주로 우리 어, 중세국어라고 하는 이 고전에서는 뭐 근대국어나 이런 데서는 뭐뭐 하였도다로 끝내기도 해. 뭐뭐 하는도다. 아, 하늘이 빨갛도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이제 중요한 건데, 어, 우리 다 배운 학생들은 선생님하고 이거 계속했던 사람들은 알 거야. 자, 어, 명령형과 청유형이 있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지금 이 종결형 어미라고 하는데, 자, 명령형과 청유형. 명령하는 거야. 명령하는 거. 자, 명령하는데, 아, 너 빨리 달려! 하고, 뭐, 뭐, 해라.
달려라. 뭐 이런 식으로 뭐 해라 라고 끝나는 거. 달려라 또는 어, 빨리 달려 하고 이렇게 어, 명령하는 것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청유형은 뭐뭐 하자야. 뭐뭐 하자. 우리 같이 뭐뭐 하자. 청유라는 말은 같이 청해서 청해서 같이 하는 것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 빨리 야 우리 같이 달리자. 우리 같이 달리자. 너 빨리 달려라. 이게 명령이야. 달려라. 달리자. 자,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겠네. 그런데 형용사에는 명령과 청유를 쓸 수 없어. 어, 야 우리 내일 너 내일 예뻐져. 예뻐져라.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소리야. 자, 하늘이 파라. 너 내일까지 한, 한, 너 내일 하늘 하늘아 너 내일까지 검어져 하고 이렇게 명령할 수 없다는 소리야. 네, 자 마찬가지로 청유형도 가, 마찬가지야. 야 우리 같이 달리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야 우리 내일까지 예뻐지자 이렇게 할 수 없다는 소리야. 자, 그래서 어, 어제 우리가 배웠던 형용사에 쓸 수 없는 것이 지금 어제 배웠던 현재형 어미, 이 현재형 어미와 현재형 어미 니은 요것과 니은 또는 는 요것과 명령형과 청유형을 합쳐서 형용사는 이것을 쓸 수가 없다. 이게 키포인트네. 포인트야. 자, 그래서 어, 다음 중 잘못된 문장은 하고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와. 자, 잘못된 문장은 야 우리 조용하자. 맞을까? 아, 틀린 문제야. 틀린 문장이야. 왜? 형용사니까 조용하고 있다 안 된다고 그랬어. 자, 그래서 우리 야 우리 좀 조용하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안 돼. 자, 그리고 이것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올바른 문장이 되느냐 하는 것은 조금 있다가 어, 우리가 전성형 어미를 배우면서 다시 볼 거야. 자, 일단은 기억해야 될 것은 형용사는 현재형 어미와 명령형 어미, 청유형 어미 이 세 가지를 쓸 수가 없다. 선어말 어미인 현재형 어미와 종결형 어미인 명령과 청유를 형용사는 쓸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자주 나온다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어. 자, 일단은 우리가 종결형 어미 다섯 개를 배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전성형 어미야. 전성형 어미. 자, 야는 성질을, 성질을 전이한다. 전이한다. 옮긴다는 소리야. 옮긴다. 성질을 옮긴다는 소리야. 즉 서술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동사와 형용사, 용언이 성질을 바꿔주는 거야. 자, 그래서 어, 선생님이 어떻게 외우라고 그랬냐면 음, 기, 이토록 드시게, 니은, 니을. 자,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자, 음, 기, 이, 도록, 드시, 개, 니은, 리을이야. 자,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은기, 이토록 뜻이게, 니은, 리을. 자, 우리가 다음에 봐야 되는 문장의 짜임새에서 이게 또 실력을 발휘하니까 이것이 또 어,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되어지니까 이걸 꼭 외워야 된다고 했어. 야는 명사형 어미야. 자, 성질을 아까 바꾼다고 그랬는데 야는 명사처럼 바꾸는 거야. 명사가 되는 건 아니고 명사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바꿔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야는 부사형 어미야. 부사형 어미. 야는 관형형 어미야. 그러니까 요것들이 붙으면은 이러한 품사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관형사형 어미, 관형형 어미 뭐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달림 이렇게 되는 거야. 달림, 달리기 이런 식으로. 자, 예쁨, 예쁘기 이런 식으로 사용된다는 소리야. 명사처럼 사용하지만 명사는 아니야. 어미가 붙었을 때는 품사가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달리다와 예쁘다는 그대로 달림, 예쁨 이렇게 쓴다고 할지라도 어미가 사용되었을 때는 그대로 동사와 형용사야. 명사가 아니야. 자, 여기는 달리도록, 달리게, 달리듯이 뭐 이런 식으로 쓰여지겠지. 예쁘도록, 예쁘듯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쓰여진다. 여기 나오나? 화면이 어, 예쁘듯이. 자, 이런 식으로 사용된다. 그 다음에 관형형 어미에는 달린, 달릴 이런 식이 되겠지. 자, 달릴 이런, 이런 식으로도 쓰여지고, 예쁜, 예쁠 이런 식으로 쓰여진다는 소리야. 예쁜, 예쁠. 자, 나중에 우리가 이제 부사와 관형사를 배우면 부사는 아까 말했던 용언을 수식하고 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해. 그래서 달릴, 달리, 달릴 사람, 달릴 것, 뭐 예쁠, 예쁜 사람, 예쁠 꽃, 뭐 이런 식으로 뒤에가 체언이 오게 됩니다. 야는 어, 어, 달리도록 하자, 달리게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예쁘듯이 보인다, 예쁘도록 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부사는 뒤에 어, 부사형 어미를 사용해서 뒤에 용언을 수식하게끔 만들어내고, 여기는 체언을 수식하게끔 만들어내는 어미들이야 이게. 자, 전성형 어미 이렇게 하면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고, 자, 마지막으로 세 개, 세 번째로는 연결형 어미야. 연결형 어미. 자, 연결시키는 것, 어, 뭐 우리가 접속부사라고 하는 걸 배웠는데, 이 접속부사를 축약해서 쓰면은 이 연결형 어미가 돼. 자, 달리고, 달리며, 달리며 달리나 그 아이가 어, 빠르게 달렸으나 달리나 어, 삼 등을 했다. 꼴등을 했다. 뭐 이런 식이겠지. 어, 그, 그 아이가 빨리 달려, 달리며 뭐 빨리 달리며 노래를 불렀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연결형 어미야. 그 여자는 예쁘고 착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여자는 예쁘나 마음씨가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 이게 연결형 어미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어미의 역할에 따른 세 가지를 봤어. 세 가지. 자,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노트 필기를 하고 선생님한테 보내는 걸로 합시다. 사진 찍어서. 자, 요거 잘 알아둬야 오늘의 핵심은 종결형 어미와 전성형 어미겠지. 야는 별로 그렇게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말들이고 우리가 딱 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이야. 쉬운 이야기니까 일 번과 이 번, 즉 종결형 어미와 전성형 어미가 핵심이고 이 종결형 어미와 전성형 어미를 잘 기억해 둬야 되고 특히 이 전성형 어미는 우리가 문장의 짜임새, 아는 문장, 안 긴 문장을 할 때 야가 또 어, 아주 중요하게 사용된다. 또 이후에 배워야 되는 접사, 접미사와의 어, 구분 이런 것들도 여기에서 꼭 필요하니까 잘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자, 오늘 어, 용언의 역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